여러분은 지구에서 가장 추운 수도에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겨울 기온이 무려 영하 42도까지 떨어지는 곳을 생각해 보세요. 여성들이 단순히 동등하게 대우받는 것이 아니라 전사로서 존경받고 그들의 엄청난 힘과 변치 않는 회복력을 축하받는 곳입니다. 이번 여정에서는 고대 무당의식, 하늘 장례식, 독특한 독수리 사냥 예술이 여전히 살아 숨쉬는 몽골의 풍부하고 매력적인 전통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궁금하신가요? 놀랄 준비를 하세요. 울란바타르, 몽골의 수도는 북중부의 외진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거의 5,000제곱킬로미터에 달하며 인구는 약 144만 명으로 이 숫자는 몽골 전체 인구의 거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울란바타르는 문화, 경제, 금융의 중심지일 뿐만 아니라 러시아와 중국의 철도 시스템을 연결하는 중요한 연결고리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몽골을 끝없는 초원과 사막의 광활한 땅으로 상상하지만 울란바타르는 어둠 속에서 도시의 불빛이 빛나는 번화한 대도시로 두드러집니다. 해수면에서 1350m의 고도에 깊숙이 위치한 울란바타르는 추운 시베리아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아 반건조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름은 짧고 겨울은 길고 혹독하며 기온은 극심하게 변동합니다. 가장 더운 여름날에는 기온이 섭씨 39도까지 올라가고 겨울의 가장 추운 시기에는 영하 36도에서 영하 42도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연평균 기온이 영하 2도인 울란바타르는 세계에서 가장 추운 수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도시의 추운 겨울은 심각한 공기오염이라는 큰 도전도 가져옵니다. 많은 주민들이 난방을 위해 석탄에 의존하고 있어 추운 계절 동안 심각한 공기질 문제를 초래합니다. 그러나 몽골의 이야기는 혹독한 겨울이나 활기찬 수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지속적인 회복력, 특히 국가의 역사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온 여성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몽골은 용감하고 강력한 군대뿐만 아니라 중국의 섬세한 미인들과는 대조적으로 강한 여성들로도 유명합니다. 광활한 초원과 유목 전통의 땅인 몽골은 오랫동안 남성과 여성이 혹독한 초원의 조건을 견디기 위해 태어날 때부터 필수 생존 기술을 배우는 곳이었습니다. 이 거친 환경에서 성 역할은 종종 모호해지며 남성과 여성 모두가 말타기와 활쏘기 같은 기술을 익힙니다. 특히 몽골 여성들은 전통적으로 남성의 일로 여겨지는 작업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야 한다는 기대를 받습니다. 그들은 텐트를 짓고 가축을 돌보고 야생 동물을 길들이며 장작을 패는 일을 합니다. 이러한 기대는 만약 남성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될 경우 여성이 가족을 돌보고 생계를 책임질 만큼 강해야 한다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역사적으로 몽골 여성들은 아시아 다른 지역의 여성들보다 더 많은 자율성과 평등을 누려왔습니다. 신체적 힘과 사냥 능력으로 유명한 일부 여성들은 부족의 지도자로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규범은 많은 몽골 남성들이 강하고 능력 있는 여성을 아내로 찾게 만들었으며 전통적인 아름다움보다 회복력과 신체 건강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몽골은 최근 몇십 년 동안 크게 변화했습니다. 오늘날 결혼은 더 이상 단순한 실용적인 arrangement가 아니라 사랑과 상호 존중에 관한 것입니다. 과거의 여성들이 육체적으로 힘든 노동을 해야 했던 것과는 달리 현대의 몽골 여성들은 더 다양한 역할을 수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예술에 참여하고 춤을 배우고 노래하며 그들의 창의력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새로운 차원을 더하고 있습니다. 몽골 여성들은 여전히 강하고 회복력이 있지만 오늘날에는 그들의 지적이고 감정적인 힘이 방문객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몽골은 또한 그들의 야생 자연미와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로도 유명합니다. 몽골인을 만나면 미소를 기대하세요. 필요하다면 기꺼이 안내해 줄 것입니다. 그들의 집에 초대받으면 염소고기, 치즈, 전통 음료인 말 우유가 포함된 푸짐한 식사를 대접받게 될 것입니다. 여성의 역할이 변화하는 가운데 여러분은 오늘날 파트너에게 신체적 힘과 회복력에 대한 강조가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감정적이고 지적 힘이 더 중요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공유해 주세요. 몽골은 전통과 광활한 풍경이 가득한 땅으로 드넓은 초원에서 울려 퍼지는 말발굽 소리로 유명합니다. 이곳은 지구에서 가장 야생 말떼가 서식하는 곳이며 그중 몽골 야생말은 푸제발스키 말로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독특한 품종은 1880년 사막 지역에서 처음 발견되었으며 놀라운 혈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오늘날 살아있는 모든 몽골 야생말은 1945년에 보존된 31마리의 말 중 9마리의 후손입니다. 이 중요한 보존 노력은 런던 동물학회와 몽골 연구자들이 협력하여 이 희귀한 종을 구하기 위해 힘쓴 결과입니다. 이러한 보존 프로그램 덕분에 몽골 야생말의 개체수는 50년 만에 약 1,500마리로 증가했습니다. 전설적인 전쟁말로 역사적으로 유명한 이 말들은 균형 잡힌 몸매, 넓은 가슴, 슬림한 배, 4개의 튼튼한 다리를 가지고 있으며 종종 적갈색 또는 짙은 갈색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체 몽골 야생말의 무게는 500에서 650파운드 사이이며 높이는 약 4피트 3인치, 길이는 약 6피트 반입니다. 몽골의 혹독한 기후에 의해 형성된 이 말들은 뛰어난 지구력과 속도를 자랑합니다.
그들은 거의 1000피트 떨어진 곳에서 위험을 감지할 수 있으며 시속 37마일로 도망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인상적인 생존 기술에도 불구하고 이 희귀한 종은 1960년부터 적색 목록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몽골의 후스트레누르 국립공원은 약 300마리의 야생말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몽골 야생말이 초원의 강인함과 회복력을 상징하는 것처럼 황금 독수리 축제는 몽골 사람들과 그들의 야생 풍경 사이의 깊은 연결을 보여줍니다. 말과 독수리 모두 이 축제 전중심적인 역할을 하며 자연과 인류의 조화를 세계에 알리는 방식으로 매료시킵니다. 매년 몽골에서 가장 기대되는 이벤트 중 하나는 가전이 기념하는 황금 독수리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자연 애호가들에게 광활한 몽골 초원 위로 날아다니는 수십 마리의 장엄한 황금 독수리를 목격할 수 있는 드문 기회를 제공합니다. 매년 10월 첫 번째 주말에 열리는 이 독특한 이벤트는 몽골 독수리 사냥꾼 협회에 의해 조직됩니다. 광활한 야외에서 사냥꾼들은 그들의 기술과 길들인 독수리의 놀라운 속도와 정밀함을 선보입니다. 황금 독수리 축제는 2116년에 유명한 다큐멘터리 독수리 사냥꾼에 소개된 이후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 매혹적인 축제는 이후 세계적인 주목을 받으며 지구에서 가장 특별하고 야생적인 축제 중 하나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젊은 남성들이 야생말 위에서 질주하며 강력한 황금 독수리가 그들의 팔에 앉아있는 모습은 몽골의 자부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는 가장 거친 말과 강력한 맹금류를 길들일 수 있는 유목민의 힘과 기술을 강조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께 10초의 부탁이 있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신 저희는 여러분을 위해 이 더욱 발전시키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약속할게요. 몽골의 고비 사막에는 두 개의 혹인 낙타가 가장 많이 서식하며 이들은 혹독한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해 있습니다. 이 낙타들은 유목민에게 필수적이며 그들의 크기와 지구력 덕분에 이동수단으로 의존됩니다. 2117년부터 매년 열리는 고비 낙타 축제는 이 놀라운 동물들을 기리기 위해 이틀 동안 열리는 축제로 낙타 관련 경연이 포함됩니다. 2116년에는 1000마 이상의 낙타 기수가 참가하여 기네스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축제를 넘어 몽골은 낙타 유인이라는 매혹적인 전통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이는 2115년에 유네스코에 의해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 고대 의식은 극한의 사막 조건 때문에 어미에게 버림받은 고아 낙타를 구하는 데 중요합니다. 의식 중에 목동은 송아지를 어미 근처에 두고 말머리 바이올린인 모린 후르를 연주하며 부드러운 조상 멜로디를 노래합니다. 이 편안한 음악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감동적인 순간에 어미와 송아지가 함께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 전통은 2113년에 발표된 독일 다큐멘터리를 통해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으며 몽골 유목민과 그들의 낙타 사이의 깊은 연결을 강조합니다. 이는 인간과 동물 간의 인내, 배려, 지속적인 유대감을 상기시킵니다. 쿠르비골 호수는 바이칼의 자매로 알려져 있으며 몽골 북서부 러시아 국경 근처에 위치한 놀라운 담수 호수입니다. 이 호수는 해발 1600m 이상에 위치하며 길이는 136km, 깊이는 262m에 달합니다. 몽골의 거의 70%의 담수를 보유하고 있으며 물이 매우 깨끗하여 호수에서 직접 마실 수 있습니다. 쿠르비골 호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깨끗한 호수 중 하나로 2000년 이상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1구년부터 국가공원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은 방문객들에게 몽골의 숨막히는 풍경을 탐험할 기회를 제공하며 숲, 강, 산을 포함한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몽골의 마지막 순록 목축 부족인 치아타는 이 지역에 살며 그들의 고대 문화와 독특한 치유의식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11월부터 4월까지 호수는 완전히 얼어붙어 거대한 얼음 링크가 되어 대규모 얼음 축제가 열립니다. 여기서는 전통 스포츠인 활쏘기, 말타기, 아이스 스케이팅, 얼음 조각 대회가 열려 겨울 동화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몽골은 종종 영원한 푸른 하늘의 땅으로 불리며 대부분의 해 동안 수평선까지 끝없이 펼쳐진 광활한 하늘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 칭호는 날씨에 그치지 않고 수세기 동안 몽골 문화에 영향을 미쳐온 고대 무당 신앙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중심에는 영원한 푸른 하늘인 텐거를 숭배하는 것이 있으며 이는 몽골 사람들에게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닙니다. 몽골 미신의 가장 흥미로운 요소 중 하나는 유성의 해석에 관한 것입니다. 이 문화에서 유성은 불길한 징조로 여겨지며 한 사람의 삶의 끝을 상징합니다. 전통에 따르면 하늘의 각 별은 개인의 생명력에 해당하며 별이 떨어지면 그 생명력이 끊어져 임박한 죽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보호 조치로 몽골인이 유성을 보면 종종 침을 뱉고 내 것이 아니다 라고 선언하여 불운을 피하려고 합니다.
이 믿음은 몽골인들이 자연 세계와 깊은 연결을 유지하는 방법 중 하나로 모든 요소가 고유한 영적 중요성을 지닌 생명체로 여겨집니다. 국가의 빠른 현대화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고대 미신과 관습은 일상생활의 구조에 깊이 얽혀 있습니다. 이는 오래된 전통과 현대가 놀라운 조화를 이루는 문화의 희귀한 모습을 제공합니다. 몽골인들이 영원한 푸른 하늘에 대한 경외심을 통해 자연과의 영적 연결을 보여주는 것처럼 고대 하늘 장례식의 전통은 삶의 무상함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반영합니다. 이 전통은 깊이 뿌리내린 믿음과 실용적인 접근을 신비롭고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의식을 만들어냅니다. 몽골에서 하늘 장례식은 매혹적이고 독특한 관습입니다. 이 의식은 바즈라야나 불교의 키 뿌리를 두고 있으며 고인의 시신을 산꼭대기에 놓아 독수리와 다른 청소부들이 먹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시신이 한번 생명을 잃으면 빈 그릇이 되며 이를 새들에게 제공함으로써 고인이 마지막 자비의 행위를 수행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이 관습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그것이 수반하는 세심한 준비입니다. 시신은 해체되고 경우에 따라 뼈는 부수어 보리 가루와 섞여 모든 부분이 소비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의식은 영적으로 중요한 것뿐만 아니라 몽골의 험난한 지형을 고려할 때 전통적인 매장 방법이 어렵고 화장이 비쌉니다. 하늘 장례식은 불교의 무상성과 생명과 죽음의 순환에 대한 가르침과 일치하며 자연으로 몸을 돌려보내는 환경 친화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몽골은 소련 붕괴 이후 무당 신앙의 놀라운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소련 지배하에 억압되었던 무당 신앙은 이제 몽골 정체성과 영적 삶의 중요한 부분으로 다시 떠올랐습니다. 이 부활은 많은 사람들이 잃어버린 유산과 다시 연결하고자 하는 몽골의 문화적 뿌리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몽골 무당 신앙의 독특한 점은 불교와 결합되어 황색 무당 신앙이라는 매혹적인 영적 관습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현대 몽골 사회에서 무당은 단순한 영적 인물이 아니라 개인 및 공동체 문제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며 빠르게 현대화되는 국가에서도 그들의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활은 또한 울란바타르 같은 도시 지역에서 무당 신앙의 상업화로 이어졌습니다. 증가하는 시청자 수는 현대 세계에서 이 고대 관습의 진정성에 대한 논쟁을 촉발하고 있습니다.
몽골의 유목민 게르 생활은 전 세계 사람들을 매료시키며 문화적 전통에 깊뿌리 내린 동시에 놀랍도록 적응력이 뛰어난 삶의 방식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현지에서 게르로 알려진 이 전통적인 유르트는 몽골 초원의 혹독한 극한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경이로운 디자인입니다. 겨울철의 추위로부터 가족을 따뜻하게 지켜주고 여름에 찌는 듯한 더위 속에서 시원한 피난처를 제공합니다. 게르의 이동성은 유목민 생활 방식에 이상적이며 목동들이 가축과 함께 광활한 풍경을 따라 이동할 때 빠르게 집을 해체하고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울란바타르와 같은 도시로 많은 유목민들이 이주하면서 광범위한 게르 지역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불충분한 인프라와 심각한 공기 오염 등 여러 가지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이러한 전통적으로 회복력 있는 집들의 새로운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유목민의 게르가 몽골 생활의 적응력과 회복력을 상징하는 것처럼 신성한 산에 대한 지속적인 숭배는 시간 변치 않는 땅에 대한 영적 연결을 반영하며 고대 전통과 현대의 국가 정체성 및 환경보호 의식을 혼합합니다. 몽골의 신성한 산을 숭배하는 고대 전통은 그 깊은 문화적 의미와 놀라운 회복력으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무당신앙과 불교적 믿음에 뿌리를 두고 있는 이러한 관습은 알타이 타방복두와 부르칸 칼둔과 같은 산들을 살아있는 신으로 여기며 몽골의 영적 및 국가 정체성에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의식은 공산주의 시대 동안 금지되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부활하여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유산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고대 관습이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현대시대에 적응한 방식은 전 세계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국가적 자부심의 강력한 표현이자 환경보호에 대한 깊은 헌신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알탄 오보산에서의 일부 의식은 남성에게만 허용되며 힘과 지구력을 보여주는 전통적인 경쟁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독특한 영성, 문화유산, 환경인식의 조화는 몽골이 고대 뿌리와 깊은 연결을 유지하고 있음을 강조하며 그들의 산숭배를 강조하며 세계 숭배가에서 독특하고 강력한 상징으로 만듭니다. 나담 축제는 종종 세 가지 남성 게임으로 불리며 몽골에서 세 가지 고대 스포츠인 레슬링, 경마, 활쏘기를 선보이는 놀라운 축제입니다. 놀라운 축제는 이 축제는 몽골의 풍부한 역사와 진화하는 문화 정체성을 독특하게 결합하여 수세기 동안 지속된 전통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몽골 레슬링은 체중 클래스와 시간 제한이 없어 경쟁자들의 순수한 힘과 기술을 진정으로 시험합니다.
이 스포츠의 전통 의상은 가슴이 열린 재킷을 포함하며, 이는 한 여성이 남장하여 대회에 참가했던 역사적 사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나담에서의 경마는 똑같이 특별합니다. 5살 어린이들이 반야생 말 위에서 광활한 거리를 경주하며, 이는 몽골의 깊은 유목 전통과 말과의 깊은 연결을 반영합니다. 이 어린 기수들은 도전적인 지형을 탐색하며 놀라운 용기와 기술을 보여줍니다. 나담에서의 활쏘기 또한 매혹적인 요소로 남성과 여성이 전통 몽골 활을 사용하여 나란히 경쟁합니다. 이 스포츠는 신체적 힘뿐만 아니라 뛰어난 정밀도를 요구합니다. 칭기즈칸 시대에 뿌리를 두고 있는 나담 축제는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를 넘어 몽골 문화와 국가적 자부심의 강력한 표현입니다. 어린이부터 여성까지 다양한 참가자가 포함되고 고대 관습이 보존되는 점에서 세지 남성 게임은 세계를 놀라게 하는 매혹적인 문화 현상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분명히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거예요. 다음에 어떤 나라를 다뤄주었으면 좋겠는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 멋진 모험에 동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봐요.